힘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보호하고 내가 나를 지켜야 되겠더라고요.
아멘.
어떻게 해요? 주 안에서.
아멘.
그래서 어떠한 힘든 일이 우리 앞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 험한 인생이지만 내가 내 자신을 보호하고 잘 지킬 때에 하나님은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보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되어주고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강력하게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이렇게 보면은 자기 보존에 대한 어떤 핵심들이 쭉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대부분 언어입니다.
아멘.
말. 그래서 잠언서 13장 3절에 보니까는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우리가 입술을 크게 벌릴 때에는 칭찬의 말, 할렐루야, 축복의 말, 은혜의 말, 순종의 말, 이런 전도의 말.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죽어가는 영혼도 너무 많잖아요. 너희들도 죽어가지만 이 어려운 일들이 딱 부딪혔을 때 저도 제 자신을 보니까 저도 무너지고 있는 일들이 정말 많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너 구원시키고 나 실족당할까봐, 예, 정말 사도 바울이 왜 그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 이렇게 깨닫는 시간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들은 축복의 말을 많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잠언서 14장 3절에 보니까요.
아멘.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아멘.
자, 우리 유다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1장 20절에서 21절 우리 이 목사님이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이게 성경이 좀 달라요.
네네, 괜찮아요. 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끝내는 영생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자신을 잘 지키시는 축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주께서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아삽은 이 환경이 너무나도 악한 사람들이 많은데 왜 하나님이 선택하신 성도 구별해서 세우신 그런 선민들을 이렇게 힘들게 할까? 왜 이들을 빨리빨리 무슨 어떤 어려운 일 속에서도 빨리 해결해 주지 않고 구원시켜 주지 않으실까? 이런 데서 이제 의문을 갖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4절 말씀에 보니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그러니까 이 불안과 근심 때문에요, 불면증에 <laughs> 걸린 거예요. 불면증. 네. 근데 우리 진짜 이 불면증에 시달리는 요즘 현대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저 아시는 목사님들도 CCM 가수들이 또 있는데 그분들은요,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계획한 일들이 부드럽게 소화가 안 되면 그냥 밤을 새더라고요. 음악 하시는 분들이라 좀 예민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이렇게 근심으로 불면증에 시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6절 말씀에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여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이 궁구하기를. 자, 6절 말씀 밤에 부른 노래는요, 그래서 불안과 근심이 절망시킬 때의 생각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그 진리 있잖아요. 하나님의 성도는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끝까지 보존하고 계십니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절대 걱정하지 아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10절에서 20절 말씀을 좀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옛적 기사를 기억하여 그 행하신 일을 진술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